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육면체나 정육면체 위에 선이 그려졌을 때 전개도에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 면에 빨간색 선을 그었다. 직육면체의 전개도가 다음과 같을 때 선이 지나가는 자리를 바르게 그려 넣으세요. 자, 직육면체에서는 조금 쉬운 점이 뭐냐면은요. 여기에 보면 작은 면이 있잖아요. 작은 면 두 개가. 여기에 지금 빨간색 선이 그어져 있죠. 그러면 여기 전개도에서 보면 작은 면이 여기랑 여기잖아요. 아, 이 두 곳에 지금 선이 그어질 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긴 면 하나에만 그어졌으니까 여기 긴 면 네 개 중에서 하나에 그어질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들이 꼭지점을 한번 보셔야 되겠습니다. 꼭지점을 보시면 위에 기역과 디귿, 요 꼭지점 두 개를 연결하도록 선이 그어져 있죠. 그러면 똑같이 전개도에서도요. 전개도 보시면 기역과 디귿 이 꼭지점을 연결해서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이해됐죠, 이거는? 자, 그러면 나머지를 이제 알아야 되겠는데 꼭지점을 표시하면은 여러분들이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올려놓은 영상들 중에서 만나는 모서리 찾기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면 훨씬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여기 니은이 있죠. 이 구석에 니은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접었을 때 이 점과 이 점이 만나게 돼요. 그래서 여기가 디귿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둘레 있잖아요. 이 둘레가 결국은 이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디귿이 오고 그 다음에 리을이 오고 다음에 기역이 오게 되겠어요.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선생님이 아까 말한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 여기 채널에 있는 영상 중에서 만나는 모서리 찾기요. 자, 그러면 여기 꼭지점들은 찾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을 어떻게 찾느냐면 왼쪽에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 기역 있죠. 기역 밑에 보니까 미음이 있어요. 그러면 똑같이 전개도에서도요. 기역 밑에 보시면 여기가 미음이 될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니은 밑에 보면은 니은 밑에 보면은 비읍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밑에 보면 여기가 시옷이 될 거고요. 리을 밑에 보면은 여기가 이응이 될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기역이 다시 만나니까 여기는 미음이 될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렇게 기역자 되는 부분이 있어요. 꺾인 선이라고 하는데요. 꺾은 선의 경우에는 여기 시옷을 중심으로 했을 때 요렇게 붙게 돼요. 만들면. 그래서 여기는 비읍이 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오른쪽도 보시면 이렇게 꺾어지게 됩니다. 꺾어지게 되면은요. 여기가 가운데가 이응이면 이 미음과 이 미음이 만나게 돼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꼭지점을 다 표시하면은 훨씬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 왼쪽에 다시 직육면체를 보시면 첫 번째 거는 선을 그었어요. 자, 두 번째 거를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를 그어보면요. 지금 작은 면에서 비읍과 이응 꼭지점을 연결했죠. 그러면 전개도에서 보면은 비읍과 이응을 연결하는 선을 또 이렇게 그어주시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여기 세 번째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선을 한번 보시면요. 디귿과 비읍을 연결했죠. 그럼 여기에서 전개도에서 디귿과 비읍을 찾아야 되는데 우선 선생님이 너무 복잡하니까 지우개를 한번 지워볼게요. 깨끗하게. 아유, 모르고 이것까지 지워버렸네. 이거 한번 다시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다른 거 화살표나 필요 없는 거는 한번 지워볼게요. 이렇게 지금 좀 깔끔하게 해놓고요. 자, 지금 선은 두 개 그었죠. 긋고 나서 이제는 디귿과 비읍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 디귿이 어디 있어? 여기 있죠. 비읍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보입니까? 여기 디귿과 비읍. 이 꼭지점 두 개를 또 연결해서 선을 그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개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이 번도 일 번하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만나는 모서리만 찾으면 이것을 그리기가 훨씬 쉽습니다. 우선은 직육면체일 때는요, 면의 크기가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은요, 여기 작은 곳에 하나 그어져 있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되는데. 그럼 여기 하나 그어질 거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빨간 선 맞죠? 그 다음 마주보는 작은 데는 안 그어지니까 여기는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옆면 네 개 중에서 두 곳이 선이 그어진다는 것을 우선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이해됐죠? 요거 한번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요, 만나는 모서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꺾여 있는 부분 아까 설명했죠? 꺾여 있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꺾여 있는 부분에 니은 있죠? 그럼 이 끝에는 서로 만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디귿하고 나면요, 옆에, 바로 옆에는 리을이 그 다음에 붙게 돼요. 그래서 접으면 이렇게 붙게 된다는 거예요. 리을이 왔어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왼쪽에 한번 보세요. 왼쪽에 보시면요, 기역 밑에 미음 있고, 니은 밑에 비읍 있고, 디귿 밑에 시옷 있고, 리을 밑에 이응 있거든요. 이거 그대로 오른쪽에 그려주면 돼요. 기역 있죠? 그러면 기역 밑에는 뭘 그린다고요? 미음. 니은 밑에는요, 비읍. 디귿 밑에는요, 시옷. 리을 밑에는 이응이에요. 이해됐나요? 자, 이거를 하고 나서요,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여기 보시면은요, 꺾여지는 부분이 보입니다. 여기 딱 보면 꺾어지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끝에 있는 거 두 개가 접으면 만나게 돼 있어요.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꺾어지게 돼 있잖아요. 꺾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응, 여기 시옷은 가운데 있고 이응이 여기 만나게 됩니다. 이응. 자, 여기까지 했죠. 그럼 여기 밑에 이제 두 개만 하면 되는데 이것도 길다란 모양의 옆면이잖아요. 그러면 왼쪽에서 또 찾아봐요. 미음하고 이응 어디 있어요? 미음하고 이응이 여기 있죠. 그럼 위쪽에 보니까 기역이랑 리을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죠. 미음 위에는 기역, 이응 위에는 리을. 자, 이제 다 적었어요. 그러면 깨끗하게 한번 지워보고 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화살표 좀 지우고요. 꺾인 선, 꺾은 선 요거 한 것도 좀 지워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 풀 수 있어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왼쪽에서 보시면은요, 지금 위쪽에 한번 볼게요. 리을하고 니은을 연결했죠. 그러면 오른쪽에도 리을하고 니은을 연결해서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는요, 앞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요, 지금 니은하고 미음을 연결한 선이 보입니다. 맞죠? 그러면 여기서 니은, 미음 어디일까요? 니은하고 미음 찾아보세요. 니은, 미음. 자, 이거 두 개를 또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이해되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선 이쪽에서 볼 때는 이건 어떻게 연결하나요? 리을하고 미음을 연결했죠. 그럼 리을, 미음 연결한 게 어디 있어요? 리을하고 미음. 자, 여기, 여기 이렇게는 안 되겠죠, 지금. 왜냐하면 면을 두 개를 지나잖아요. 지금 면 한 개잖아요. 그럼 이 리을은 아니에요. 맞죠? 그럼 여기 있는 리을이랑 미음이겠죠. 그래서 연결하시면 이렇게 선이 되겠어요. 그럼 다시 한번 깨끗하게 한번 지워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워가지고, 자, 이해됐죠? 요렇게 해서 지금 빨간 선 세 개를 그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개도에 그려져 있는 것을 직육면체에 그리는 건데 원리는 똑같아요. 지금 만나는 모서리를 찾아야 되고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는 모서리 찾기 영상 한번 보시면 더 도움돼요. 자, 여기 꺾여 있죠. 여기도 꺾여 있고 여기도 꺾여 있어요. 꺾여 있는 부분이 힌트가 많아요. 자, 여기가 기역이기 때문에 끝에 있는 리을이 여기 똑같아진다 했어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가 니은이기 때문에 여기 디귿 접으면 붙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붙고 나면 그 다음 게 여기 오게 됩니다. 자, 그럼 밑에는 어떻게 찾느냐? 아까 직육면체 같은 경우에는 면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더 찾기 쉬웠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 면 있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이거예요. 맞죠? 이 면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니은, 기역, 니은에 있는 요 모서리와 연결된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뭐라고 보면 될까요? 이 파란색 부분은 자, 기역, 니은과 연결된 부분, 이 부분이라고 보면 되죠. 이 앞부분. 자, 그러면 앞부분이라고 생각하면 기역, 니은이고 여기 밑에 보면은 미음, 비읍 있어요. 맞죠? 그래서 여기가 미음이고 비읍이다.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 여기가 비읍이니까 여기도 비읍이 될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풀 수 있을 거고요. 자, 이번에는요. 요거 한번 지우고 해볼게요. 자, 요거를 조금 지우고요. 자, 여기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니은, 비읍 있죠? 니은, 비읍이 어디 있어요? 이 직육면체에서 여기에요. 맞죠? 그리고 여기가 니은, 디귿이잖아요. 전개도에서. 그러면 직육면체에서, 아, 정육면체에서는 이거예요. 그러면 이 면은 어딘가요? 이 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서리 찾고 꼭지점 찾으면 니은, 디귿, 비읍, 여기 시옷이죠. 그럼 여기에가 시옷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자, 지금 면을 보고 선생님이 지금 꼭지점을 찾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화살표랑 헷갈리니까 좀 깔끔하게 지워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꼭지점 이제 찾았어요. 그러면 나머지 꼭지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비읍, 시옷 했죠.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에 보시면 시옷 다음에 비읍 다음에 미음이었어요. 그러면 똑같이 시옷 다음에 비읍 다음에 여기가 미음이 오게 되겠습니다.
미음. 이해되나요? 자, 그럼 이 면은 어떤 면인지 한번 볼까요? 이 면은 어떤 면이에요? 디귿, 리을, 시옷 있는 면 어디예요? 디귿, 리을, 시옷. 여기 제일 뒤에 있는 면이에요. 맞아요? 꼭지점만 한번 표시해보면 디귿, 리을, 시옷. 그러면 리을 밑에는 이응 있네요. 그럼 여기가 이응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이해돼요? 그럼 여기 끝에도 이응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개는 만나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은 다 그렸어요. 다 그렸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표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선 여기 하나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선요. 이 선 어떻게 그으면 될까요? 니은, 미음 그으면 돼요. 그럼 니은, 미음 어디 있나요? 니은, 미음 그어볼까요? 이렇게 선 그으면 돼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니은, 시옷 있어요. 니은, 시옷. 보이죠? 다시 한번 표시장을 해볼까요? 여기 니은, 시옷. 그럼 니은, 시옷 어디 있어요? 니은, 시옷 여기네요. 여기에 또 선 그으면 돼요. 그 다음에 어디 그었어요? 시옷, 미음이죠. 시옷, 미음 어디 있어요? 시옷이랑 미음. 여기네요. 시옷, 미음. 그러면 시옷, 미음. 요렇게. 알겠죠? 그렇게 해서 선을 세 개 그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면을 한번 찾아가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를요. 자, 여기 알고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놔두고요. 자, 만나는 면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초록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이 면과 이 면이 만나서 뭐가 생겼어요? 기역, 리을이 생겼죠. 그러면 기역, 리을과 만나는 면, 여기가 면이겠다. 초록색. 맞죠? 파란색. 그러면 우리가 적을 수 있죠. 모서리를 보면 여기가 기역, 기역이랑 미음이죠. 그럼 여기가 미음. 여기 리을이죠. 리을이랑 이응. 여기가 이응이겠어요. 찾았고요. 이번에는 왼쪽 거만 한번 지워볼게요. 이렇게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전개도에서 지금 노란색이랑 여기 초록, 음, 다시 해볼게요. 색깔이 안 나와서 초록색이랬죠. 그럼 노란색, 초록색 면이 만나는 곳은 여기 기역, 니은 모서리죠. 그럼 기역, 니은이라고 했을 때 노란색 면과 만나니까 여기겠죠. 그럼 우리 또 적을 수 있습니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기역 밑에 미음. 그럼 기역 밑에 미음. 니은 밑에 비읍. 니은 밑에 비읍. 요렇게 되겠어요. 이해됐죠? 자, 이번에도요. 여기 왼쪽 거 한번 지워볼게요. 여기 지우고요. 여기 노란색은 그대로 이제 표시를 해놓고요.
노란색 면이랑 표시해놓고 이번에는 아, 노란색 가지고 초록색 해야겠다. 그쵸? 이제 했으니까 여기 초록색이 있으니까 초록색 면이 아까 여기였죠. 기역, 니은, 미음, 비읍. 자, 그럼 이 면과 만나는 면이 옆에 여기 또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여긴 헷갈리니까 요건 한번 지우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모서리가 어디에? 면과 면이 만나는 선이 니은, 비읍이죠. 니은, 비읍. 아, 여기가 그럼 파란색이겠네요. 맞죠? 그러면 니은 옆에 디귿, 비읍 옆에 시옷. 그러면 니은, 디귿, 비읍, 시옷 이렇게 됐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럼 요것도 지우고요. 자, 이렇게 지웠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거 해볼까요? 니은, 미음 이거 만나는 거 한번 또 해볼까요? 지금 아까 파란색으로 여기가 표시되어 있잖아요. 자, 비읍, 시옷이 지금 여기 모서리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보면 비읍, 시옷. 그러면 어디에요? 요 밑에 있는 이거죠. 이렇게 두 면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비읍 밑에 미음, 시옷 옆에 이응, 여기겠네요. 표시했죠? 자, 다 됐어요. 어, 미음이 좀 잘 표시 안 나니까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쪽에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요. 깨끗하게 지워놓고요. 자, 이제 끝에 요거만 구하면 되겠다. 그쵸? 자, 이건 어떻게 구할까요? 지금 기역 이면을 한번 표시해 볼까요? 요것도 깨끗하게 지우고 이제 마지막 면을 찾는 거니까. 자, 요 면이죠. 미음, 이응, 시옷, 비읍. 미음, 이응, 시옷, 비. 여긴가요? 미음, 이응, 시옷, 비읍. 여기네요. 자, 여기 바로 옆이잖아요. 근데 시옷, 이응이에요. 여기 시옷, 이응. 시옷, 이응이 어디 있어요? 시옷, 이응. 자, 이거랑 만나니까 요 뒷부분, 이 부분이겠다. 맞죠? 그러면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옷, 이응이잖아요. 시옷 옆에 디귿. 그럼 여기가 디귿이겠네요. 이응 옆에 리을. 여기가 리을. 자, 표시 다 됐어요. 이제 금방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것도 면도 한번 지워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기역, 디귿 연결되어 있죠. 기역, 디귿, 기역, 디귿. 자, 선을 긋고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기역, 비읍이죠. 기역, 비읍 어디 있어요? 자, 기역 있고 비읍. 여기네요. 여기 또 선 긋고요. 그 다음 비읍하고 이응이네요. 비읍하고 이응 바, 바닥에 있네요. 비읍하고 이응 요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여러분 모서리를 찾아야 돼요. 만나는 모서리, 그 다음 꼭지점을 꼭 표시하시면 금방 풀 수 있습니다.